단계는 과거의 패한 금액은 이미 많아진 거죠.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패한 금액을 찾고 싶은 욕망이 굉장히 앞섭니다. 그래서 게임 시드에 따른 게임 설계가 아닌 중박 또는 대박을 노리는 게임을 합니다. 중박 또는 대박을 노린다는 얘기는 뭐 운으로 어느 정도 이겨도 끝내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왜? 과거에 잃은 돈이 많기 때문에. 그것을 하루아침에 찾고 싶은, 찾고 싶은 욕망이 크기 때문입니다. 자, 앞에 말씀드린 자기 인정하고 이제 공부를 하는 그런 시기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이미 많은 것을 잃은 후죠. 앞에 설명을 드렸죠. 이 시기에는 주변을 보게 됩니다. 또 지식을 잘못 받아들여서 시스템과 같은 류의 게임을 합니다. 뭐 이건 이렇다 저건 저렇다 이런 많은 이야기들이 뭐 인터넷을 통해서나 여러 나돌죠. 거기서 이제 잘못된 것을 여러 가지의 것을 시뮬레이션을 해보고 거기서 하나를 택하는데 그거조차도 잘못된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